자, 요번에는 157쪽 11번 보겠습니다. 한 번 시행해서 10점을 얻을 확률이 5분의 1이고 2점을 잃을 확률이 5분의 4인 게임이 있어요. 한번 딱 해서 뭐 이기면 5분의 1 해서 10점 얻고 지면은 5분의 4 해서 2점을 마이너스 합니다. 그럼 처음 0점에서 시작해서 얘가 1600회를 독립적으로 이렇게 시행했을 때 점수가 1024점 이상이 될 확률을 구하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일단 총 횟수가 1600회, n이 1600회에 독립적이다 했으니까 얘가 우리는 이항 분포를 따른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항 분포에 1600이고요. 그다음에 확률은 이게 둘이 여사건이죠. 5분의 1에 5분의 4 나왔으니까 이 되는 확률을 기준으로 생각할 겁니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럼 따라서 x는 뭐예요? 이기는 횟수가 되겠죠. 이기는 횟수가 변수 x가 돼서 그래서 이런 분포가 나왔어요. 그러면 얘를 이제 여기서 1024점 이상이 될 확률이다. 그 얘기는 뭐냐? 그러면 x의 범위를 찾아서 확률을 계산해야 되는데 점수 기준으로 바꿔져 있죠. 그러면 딱 이렇게 생각해줘. 1600번 중에 x번. x번은 몇 점을 받습니까? 10점을 받아요. 그래서 10 곱하기 x 이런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고요. 그럼 x를 받았다는 얘기는 나머지 1600에서 x를 뺀 것은 2점씩이니까 마이너스 2 곱해준. 이렇게 점수를 계산할 수 있을 거다. 근데 이 점수가 1024점 이상이다 해서 이렇게 우리는 점수식을 부등식을 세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등식을 풀어주는 것이 일단은 제일 중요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열심히 풀어주면 2항에서 1차 부등식이니까 간단히 계산해 보면 이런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나누기 잘해야 돼요. 차분히 352보다 같거나 크다 이런 거예요. 결국 이거 이럴 확률을 구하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문제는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P x가 352보다 같거나 클 확률을 구하라. large x로 그냥 바꿀게요. 따라서 얘는 이제 어떻게 표현해야 됩니까? 다시 표준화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표준화 시켜야 되니까 분모의 시그마는 어떻게 들어갑니까? 얘네 가지고 미리 계산해 놨어야 되겠네요. 옆에다 한번 계산해 봅시다. m의 값 mp 1600 곱하기 5분의 1 해서 평균은 320 이렇게 구해지네요. 다음에 시그마 제곱 분산은 얼마 되겠습니까? 320 곱하기 5분의 4 이렇게 좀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 주면은 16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16분의 이렇게 돼야겠고, 자, 352에 마이너스 평균 320 해서 이걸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PZ는 얼마가 되겠어요? 아, 딱 떨어지네요. 2로 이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2보다 같거나 클 확률이니까 2보다 클 확률로 요런 영역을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0.5 마이너스 0.4772 이렇게 나오겠죠. 0.5 마이너스 4772 해서 답 0.0228을 우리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끝.